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포켓레드입니다. <clears throat> 일단은 제가 사는 곳을 알려드릴까요? 경주엔 있어요, 일단. 근데 경주에 메르스 환자가 한 명 생겨났대요. 저랑 제 어머니, 제 할머니랑 제 누나, 그리고 형까지는 아닌데 열까지 재어보니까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안심하고 이제 돌아다닐 수 없어요, 이제. 그래서 이제 내일, 내일이나 내일 모레 찍는 포켓몬 월드는 취소됐고요. 죄송합니다. 메르스만 아니었으면 저희가 찍었어요, 이제. 아, 진짜 메르스 짜증난다. 빨리 죽어줬으면 하는데, 메르스가. 자, 그리고요. 여러분들 이제 메르스 조심하시고 손 씻, 손 많이 씻으시고 이제 이따가 또 영상 한 개 찍을 거예요. 안녕히 가세요.